지울게 너에게 남겨줬던 추억까지도. 바랄게 너와의 기억도 남지 못하게. 더는 다가갈 수 없어 내게. 이런 마음이 너무 두려워. 너의 기억 모두 가져가줘. 다 지워줘. Don't for me. 너를 떠날 수밖에. 아. 듣고 있나요? 나의 이 모든 얘기를 그댈 향한 내 깊은 진심을 매일 그리움 속에 그대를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는 마음을 나도 이젠 알 것 같아요.
안녕, 구찬성.
내 안에 그대를 놓을 수 없네요. 애써도 그게 잘 안 돼요. 마음과 반대로 밀어내려 할수록 이토록 더 아파지네요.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너의 모습이 어제처럼 또 나를 부르네.
나 때문에 너무 많이 울지 마요.
이젠 너의 모든 게 다
나는 당신 때문에 행복했으니까.
사라져 버릴까 봐 또 겁이 나. Don't say goodbye. 꿈에서라도 헤어지지 말아요. 운명이라면 내 손을 잡아줘요. 슬픈 밤이 오지 않도록 곁에 있어줘요. 내가 기다린 그 사람이 맞다면 With you.
너무 멋진 내 사랑. 안녕.
당신은 계속 나를 지켜요.
오랫동안 나는 울고 있어요. 그대 마음이 보이지 않아서 그대 앞에 내가 여기 서 있는데.
왜 그대는 날 보지 않나요? 아, 난 아무 말도 못하고 사랑 미친 듯 불러도 대답이 없는 너 이렇게 멀리서 지금도 여기서 살아.
안녕이라는 말을 해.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 하룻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잊게 될까 두려워져. 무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.
자, 벌써 300년 남았습니다. 긴장되죠?
나도 그럼 500살 더 먹으면 되지. 바보야?
내가 더 빨리 먹을 겁니다.
아니, 내가 더 빨리 먹을 건데?
자, 이제 100살 남았어요.
200살 추가.
제가 하버드에서 빨리 먹는 걸로 엄청 유명했습니다.
난 벌써 3,500살이야.
600살.
3,600살.
절 이기실 수 없을걸요? 인정하시죠? 내가 이거 다 먹고 그 귀걸이까지 다 먹을 겁니다.
3,000.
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, 다시 널 만날 수 있길.
다가서면 멀어지는 저 꿈결처럼 그대 어디로 가나요? 내 맘속에 살고 있는 그대란 사람 오늘도 그리워
당신이 뭘 하려 하든 이것만 잊지 마요. 여기가 당신의 감옥이던 울타리던
사라져가는 저 별빛 사이로 감출 순 없나요?
내가 여기 같이 있을 겁니다.
꺼져버린 마음
이러다 나 제대로 알록달록해지는 거 아니야?
Love you
구찬성이가 보면 또 잘난 척 하겠네.
더 이상 난 숨지 않을래요. Love you, love you 그댈 사랑해요. 꿈처럼 빛나는 사랑. 또 두근거리네 내 맘이 날 보는 시선이 느껴져.
야! 번호 좀 줘봐. 나도 귀신이랑 톡 좀 하게.
사람이랑은 한 번도 안 붙어봤는데.
웃음이 나오고는 해.
그래서 싫어?
있잖아 좋아하나 봐.
안 돼?
내 심장 소리가 들리니 설레는 맘이 보이니 숨길 수 없는 내 진심이 너에게 먼저 다가가
됐어.
좋아, 친구.
보라고 해. 내 마음속에 내 하루 속에 아직
호텔델루나 지배인. 재밌겠네.
기다릴게.